안녕하세요. 신성델타테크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알녀입니다. 현재 증시 흐름을 좀 보자면 장 자체가 별로 좋지가 않아요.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어제 거의 1%대 빠지는 모습이 나왔었는데 상반기 상승세 이후에 지금 하반기로 넘어가는 시점에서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면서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 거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동안 지금 증시가 많이 오르기도 했었고 그래서 앞으로는 좀 어느 정도 눌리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질 거라는 생각도 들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시 어느 정도 올라간다 하더라도 상방 압력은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변동성이 커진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감정적인 매매로 급등하는 종목을 바로바로 따라붙는 그런 매매는 좀 좋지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우선 신성델타테크만 놓고 보자면 지금 어떤 특허나 이런 부분에서 문제가 있는 건 아닌가, 앞으로 계속해서 추가적으로 더 하락할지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불안하셔서 지금 좀 매도를 고민을 하고 계시는 주주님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제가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어떻게 좀 대응을 하면 좋을지 이런 부분들 오늘 말씀을 드릴 거라 꼭 끝까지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 영상 시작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차트부터 보시면 어제 크게 음봉이 나와주면서 하락을 하고 오늘 또 추가적인 하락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결론부터 딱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우리가 여기서 매도를 할 이유가 절대 없어요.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지 먼저 설명을 드릴 건데, 지금 우리가 이 하락하는 지금 상황에 대해서 이해를 하려면 특허가 현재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먼저 5번 특허에 대한 등록 결정서가 지금 나왔고 그게 터지면서 이제 강한 상승을 보여줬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등록 수수료까지 납부를 하고 등록 결정까지 진행이 된 상태예요. 이제 수수료까지 납부하면서 확정된 이 5번 특허는 국내 지재권은 보장하지만, 근데 지금 우리한테는 이 5번 특허보다 더 중요한 게 뭐가 있죠? 6번 특허예요. 6번 해외 특허. 이 특허는 국제 특허의 근원으로 해외 매출과 글로벌 상용화를 위해서 필수적이에요. 그래서 이 6번 특허가 등록이 된다면 우리는 5번 특허 때 이 상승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파급력을 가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6번 특허 언제 나오냐? 지금 특허청에서 처리하고 있는 속도가 엄청 빨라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6월 말에서 7월 초에 6번 특허 등록이 확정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지금 말이 나오고 있죠. 지금 25일자 보정서에 대한 부분을 특허로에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제 6월 25일에 심사관 직권 보정으로 해서 보정서가 마무리가 되는 이런 부분들이 확인이 됐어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하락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면 이제 곧 있으면 6번 특허 등록을 앞두고 있으니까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물량을 좀 털어내려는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차트 보시면 지금 주가를 좀 강하게 올리고 싶어도 이제 상단에 매물대가 있어요. 저번에 상승하면서 이게 다 소화를 못하고 빠졌기 때문에 거래량까지 터지면서 생긴 이 매물대가 아직 존재하고 있다는 말이고, 이거 세력들이 지금 얼마나 들고 있어요? 지금 굉장히 오랫동안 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얼마나 팔고 싶겠어요. 이거 내가 지금까지 들고 있었는데 한번 쭉 올리고 팔고 싶겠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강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수급에 한번 막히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올리려면 시간도 돈도 많이 들기 때문에 세력들은 이런 상황을 원하지 않겠죠. 그래서 이제 특허에 관한 또 상용화에 관한 좋은 재료들이 터지기 전에 이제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세력들이 지금 굉장히 급해요. 급한데 우리가 그거를 따라갈 필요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하기보다는 우리가 물량을 조금씩 잡아가면서 이제 우리도 상승에 대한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개인들 물량 정리 다 하고 나면 이 저점 구간 다시 안 와요. 그래서 우리는 이 구간을 기회 구간으로 잘 이용을 해야 된다라는 말이에요. 이 구간에서 잘 잡아서 추가 매수해서 내가 물량을 최대한으로 늘려서 수익을 극대화를 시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는 지금 이 기회 구간 잘 잡으실 수 있도록 신성델타테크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좋은 자리로 엄선해서 추가 타점 공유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상승 구간에서도 고점까지 끌고 가셔서 매도하실 수 있도록 매도 타점도 좋은 자리로 공유를 해드릴 거고, 결과적으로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 있게끔 제가 정확한 실시간 타점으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 제가 드리는 타이밍 잘 잡으셔야 됩니다. 실제로 제가 이렇게 저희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대응해드리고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6월 달도 저희 소통방 주주님들은 저랑 같이 이렇게 매주 수익 보고 계십니다. 저희 소통방 참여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영상 상단에 제 개인번호 010-9937-6249로 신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확인해서 입장 링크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문자 보내기 번거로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 제목 밑에 더보기란이라고 있습니다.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간편 문자 링크 나오는데 링크 눌러주시면 바로 문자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문의 내용에 신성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간편하게 문자 보내시면 되고요. 저희 소통방은 강요나 결제 전혀 없습니다. 대신 구독자님들 한해서만 진행되는 혜택이기 때문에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입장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내가 신성델타테크 주식을 단 한 주라도 가지고 있다 하시면은 부담 없이 입장하셔서 저랑 같이 동행하시면서 제가 드리는 정보 받아보시고 기회 잡으셔서 수익 실현 하시면 됩니다. 그 외에도 나는 주식 잘 모르는데 관심은 있다 하시는 분들, 계좌관리 어려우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신성델타테크 외에 궁금하셨던 기타 종목들, 테마주들도 제가 정확하게 타점 맥점 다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마찬가지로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간편 문자 링크 아래에 고민링크라고도 있습니다. 거기 클릭하셔서 간편하게 사연 작성해주시면 제가 간단하게 1대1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채널을 키우는 게 목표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신성 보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선착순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딱 100분에게만 매일매일 히든 종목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히든 종목 힌트 드리자면 일단 새 정부가 들어서면서 집권 1년차 때 정책주가 쏟아져 나오는 특징이 있죠. 거기서 주도주만 제대로 잡아도 최소 100% 이상, 나아가서 300% 그 이상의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주도주를 공략을 하셔야 돼요. 자, 우리 2020년 1월 초부터 조선주가 미친 듯이 달렸었죠. 그 이후엔 원전주, 조선주에서 원전주로 갔어요. 그리고 이제 이런 모든 수급들이 다시 어디로 갈까요? 그동안 소외받았지만 2025년에 뜨는 섹터 로봇 그리고 AI죠. 그중 이재명 대통령의 1호 공약이었죠. AI. 그래서 이번 히든 종목은 AI 관련주고요. 최소 200%, 단기적으로는 그 이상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나는 오늘 영상으로 본 종목 정보 말고 히든 종목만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은 문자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종목명만 제가 간단하게 보내드리고 관련 매매 전략도 같이 첨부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혜택들 따로 돈을 받고 진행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빠르게 문자하셔서 기회 잡으시길 바랍니다. 자, 신성델타테크 이제 정말 급한 건 세력들이에요. 지금 구간에서 잘 버티고 우리가 똑똑하게 대응을 하시면 이제 특허 관련해서 또 상용화 관련해서 호재가 터지게 됐을 때 분명히 이제 지금 구간에서 대응을 잘하신 분들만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겠죠. 이제 앞으로 호재가 터지게 되면 다시 또 언제 이런 저점 매수 기회가 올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꼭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서 제가 드리는 발빠른 정보들과 타이밍으로 손실은 막고 수익은 극대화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저희 소통방에서 더 자세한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